모델분 같은 경우는 모량도 많고 머리가 많이 뜨세요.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머리가 좀 펑퍼짐한 느낌이 있으신데 어, 우리 가발로 좀 공부하시는 분들도 많이 어려워하는 낮은 상고 형태를 실제 모델로 해서 우리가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분 같은 경우는 모량도 많고 머리가 많이 뜨세요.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머리가 좀 펑퍼짐한 느낌이 있으신데, 자, 우리 공부했던 방식과 동일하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이드라인 잡고 연결 각도를 만들어 가면서, 자, 앞머리 잘리면 안 되기 때문에 살짝 걷어내고, 자, 가이드라인부터 잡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쪽도 시술 각도에 맞춰서 자, 높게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항상 사이드 포인트에서 진행을 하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십니다. 자, 살짝만 밑에 라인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 라인 같은 경우도 터치가 들어가기 힘듦으로 지금처럼 왔다 갔다 하시면서 연결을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고개를 살짝만 더 숙이실게요. 자, 가장 어려워했던 nape 라인, 어, 빗이 들어가기가 다 어려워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양을 자르기보다도 파트, 파트 진행을 하시면서 자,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번에 모든 모량을 다 제거하려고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십니다. 자, 다시 앞으로 와서 덜 잘렸던 구간은 커트를 하고, 자, 다시 아래 라인 살짝 터치를 해서 그라를 좀 더 만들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전반적인 형태가 다 이루어졌습니다. 좌우 대칭 동일하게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back point. Back point 같은 경우는 항상 수도부 뼈 기점으로 살짝 아래에서 U자 라인 만들어주면서 진행하시는 거 기억을 하시면 되세요. 자, 구십 도에서 다시 시술 각도를 잡고 수도. 자, 기준 가이드 만들었으면 가이드에 맞춰서 U자 라인, 빗의 기울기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코너까지 연결. 자, 아랫부분 들 잘린 거 좀 더 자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반대편도 동일하게 진행하겠습니다. 자, 코너까지 항상 체크. 자, 이제는 터치 라인을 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높게는 올라가지 않고 살짝씩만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덜 잘린 거는 좀 자르고 삼 밀리미터 터치입니다. 자, 항상 머리가 심겨져 있는 방향에 따라 클리퍼 이동을 하신다는 게 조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체크로 한 번 더 진행. 자, 다시 마지막 일 밀리미터로 조금 더 아랫부분. 자, 스치듯이 한 번씩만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전반적인 클리퍼 라인 끝났고 위쪽 부분은 singling. 자, 보통 같은 경우는 클리퍼 라인이 끝나고 우리 이렇게 장가위로 singling으로 많이 처리를 하셨는데, 자, 지금 같은 고객님 같은 경우는 모량도 많고 머리도 뜨고 그러다 보니까 자칫 singling으로 진행하기에는 좀 벅찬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는 실-, 사례적으로 먼저 질감 처리를 처리, 질감 처리를 이용하여, 어, 티닝 가위를 이용하여 양쪽 부피감과 끝선을 한번 정리를 하고 장가위를 이용하면 조금 더 빠르고 쉬운 연결선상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뭉치고 모량이 많고 뜨고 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 무턱대고 장가위나 내지는 클리퍼로 잘라서 이런 가위 자국을 더 만들어내는 것보다는 티닝 가위를 먼저 사용하는 것도 하나의 좋은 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라인 티닝 위주로만 연결을 좀 더 부드럽게 하고, 저 고객님께서 모량이, 모량도 많으시고 머리가 많이 뜨세요. 뭐 자르기가 아주 까다로운 머리는 아니신데 조금 당황스러울 수도 있겠네요. 자, 루트 티닝으로 속머리를 모량을 좀 빼내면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nape 라인에 모량이 어마무시하게 많으세요.
자, root thinning과 라인 thinning을 동시에 지금 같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옆에 같은 경우는 root thinning이 들어가면 안 되겠죠, 많이. 음, 자, 이렇게 제거를 한 후 shingling으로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층 아마 더 수월해지실 것 같아요. 밑작업으로 해놨기 때문에. 자, 윗부분 같은 경우는 기장이 너무 짧아지게 되면 머리가 많이 뜨심으로 전체적으로 사십오 도 round shape을 이용해서 조금 더 둥근 느낌으로 다듬는 개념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대적으로 윗머리는 많이 길지가 않네요, 주변 머리보다는. 자, 이럴 경우 위에를 짧게 치게 되면 옆 볼륨이 잡히면서 모양이 안 좋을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기장을 짧게 자르지 않는 이상에는 윗기장을 살짝씩만 작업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머리도 별도로 따로 디자인을 하지 않으므로 그냥 들고 똑같이 윗머리에 연결하는 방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지만 항상 앞머리는 조금 내가 많이 잘리지 않게끔 생각을 하시면서, 자, 다듬는 개념이 되기 때문에 앞머리는 들고 커트가 된다라고 꼭 알고 계셔야 되세요. 모든 머리를 지금처럼 커트를 하다 보면 갑자기 앞머리가 짧아지는 경우를 우리는 만나게 될 겁니다. 자, 기장을 좀 줄였으면 다시 다운시켜서 혹시나 많이 길어진 친구를 찾아서, 저 이런 머리죠. 자, 들고 잘랐기 때문에 나오는 증상이세요. 조금 더 자연스럽게 포인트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뜨는머리, 모발에 힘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손으로 머리를 잡고 자를 경우 핑거 포지션은 최대한 no tension으로 이용하여 너무 당기지 않고 커트하는 게 하나의 팁입니다. 자, 가발로는 이런 부분 우리 공부하기 힘들었어요. 자, 이렇게 힘을 빼고, 그렇지 않으면 또 다시 앞머리가 올라가는 경우들이 많죠. 자, 자, 형태적인 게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됐으니 기본적인 질감 처리와 역가위질로 이런 옆에 요철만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커트를 하게 되면, 어, 낮은상고 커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버존 같은 경우는 특별한 디자인 없이 전체적으로 사십오 도로 앞머리까지 커트가 이루어진 거고, 옆 라인 같은 경우는 낮은상고 개념, 그리고 뒤에는 낮은 상고지만 아랫부분은 조금 더 단정함을 위해서 살짝씩 아주 살짝 더 터치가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높게 올라가지 않았으므로, 어, 너무 클리퍼의 느낌이 강한 머리가 아닙니다. 보통 평균적으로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남성분들, 좀 사회적으로 점잖은, 어, 위치에 계신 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스타일로 모두에게 사랑받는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에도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